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지난 삼 일 저출생과 전쟁을 위한 자금 모금에 개인 자격으로 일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경북도는 저출산과 전쟁에 돌입하며 삼월부터 전국적으로 모든 시민과 함께하는 만 원 이상의 기부 운동을 적극적으로 홍보해왔습니다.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주최한 이번 기부 캠페인은 지난 삼월부터 홍보되어 왔으며 개인, 단체, 기업, 해외 동포 등의 참여로 단기간에 십일억 원이 넘는 기부를 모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저출산 문제 해결 못하면은 소멸하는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상북도에서 먼저 저출산과 전쟁을 선포하고, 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국가 재정으로만 부족합니다. 그래서 모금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부터 먼저 나서기 위해서 제가 기부 운동을 벌이고, 이 운동이 확산되어서 온 국민이 참여하는 만 원 이상 기부하는 운동을 펼쳐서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합니다.
시민들의 기부금은 저출산 극복을 위한 완전한 돌봄, 안전한 주거, 직업과 삶의 균형, 성평등 등 주요 사업에 사용됩니다. 특히 완전한 돌봄 분야의 주요 과제는 우리 동네 돌봄 마을, 특수 돌봄 융합 구역, 그리고 돌봄과 교육의 통합 등입니다. 이는 센터 등에 배치됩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